브브걸과 우리 브브걸의 댄스팀이 함께 무대로 오르고 있습니다. 네.
은지 누나! 야, 이거 들어. 은지 누나! 누나 누나! 인형 누나! 들어. 충분히 찍어.
김민영, 정은지, 이유나, 사랑해, 브브걸!
To me baby, 뜨거웠던 눈빛 꿈만 같던 feeling 보여줄래 I don't need a savior, 너만 있어주길 다시 한번
To me. One more time.
So give it to me baby,
Give it to me baby.
Give it to me baby,
우린 달라졌어 baby.
Give it to me baby, give it to me baby.
One more time.
어색한 my summer night, 별들이 내린 summer night, 열기로 물든 나의 맘, 그때가 그리워 tonight. Give it to me baby, 뜨거웠던 눈빛 꿈만 같던 feeling 보여줄래 I don't need a savior, 너만 있어주길 다시 한번
To me. One more time.
So give it to me baby,
Give it to me baby.
Give it to me baby,
우린 달라졌어 baby.
Give it to me baby, give it to me baby.
One more time.
어쩌면 모두 summer dream, 달콤한 꿈을 꾸는지 그게 다 뭐가 됐든지 서둘러 내게 eyes on me. Give it to me baby, 뜨거웠던 눈빛 꿈만 같던 feeling 보여줄래 I don't need a savior, 너만 있어주길 다시 한번
To me. One more time.
So give it to me baby,
Give it to me baby.
Give it to me baby,
우린 달라졌어 baby.
Give it to me baby, give it to me baby.
One more time.
난 변함없이 널 찾고 있어, 널 처음의 그 눈빛으로. 이 순간 기회 놓치면 안 돼. 더 늦기 전에 one more time. Give it to me baby, 뜨거운 네 눈빛 파도란 그 손짓 전해줄래 I don't need a savior, 그날처럼 우리 다시 한번
To me. One more time.
So give Give it to me, baby.
Give it to me, baby.
다시 처음처럼 ready.
Give it to me, baby. Give it to me, baby.
One more time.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브브걸입니다. 네, 저희 한 명씩 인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브브걸 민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브브걸 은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브브걸 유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저희가 첫 곡으로 One More Time이라는 곡을 들려드렸고요. 바로 이어서 다음 곡 들려드릴 건데요. 어떤 곡 준비되어 있을까요?
저희 다음 곡은 운전만해라는 곡을 준비해왔는데요. 아시나요?
아시나요?
네, 벌써부터 이렇게 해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운전만해라는 가사에 춤이 이렇게 나오는데 다 같이 따라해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운전만해 들려드리겠습니다.
민영 누나 나가세요! 민영 누나 사랑해!
왜 이리 된 걸까? 우리 사이가 갑자기 어색해졌다는 걸. 왜 달라졌을까? 웃음이 말라서 함께 있는 게 불편해. 그냥 걷기만 해요. Just walking on the street. 아무런 말도 없이 정반대 다른 사이. 말없이 그냥 걷기만 해요. 속에 What happened to us? 목이 내렸지. 달리는 차 안에 그냥 아무 말 없네. 너는 그렇게 운전만 해. 난 핸드폰 보네. 창밖을 보네. 너무 답답해. 우리 사이 막막해 baby.
계속해서 침묵만. Can you break the silence? 'Cause I don't want it. 라디오 소리만 이곳에. That's so sad. 무슨 말도 없이 그냥 걷기만 해요. 아무런 말도 없이 전혀 다른 사이 잠시 그냥 걷기만 해요. What happened to us? 침묵이 내려지고 아무 말 없네. 너는 그렇게 운전만 해. 보내 창밖을 보내. 너무 답답해. 우리 사이 빡빡해 baby. 이 침묵은 깨져야만 해. 너도 나도 알면서도 쉽게 할 수 없는 일. 난 잘 안 해. 아무 말 없네. 너는 그렇게 운전만 해. 난 핸드폰 보내. 넌 창밖을 보내. 난 너무 답답해. 우리 사이 빡빡해 baby.
와, 오늘 응원 너무 열심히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제가 웃겨가지고 무대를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응원 소리를 너무너무 크게 잘해주셔가지고 너무 좋네요, 기분이. 밥을 많이 드시고 오셨나봐요.
아, 그래요? 뭐라고요? 오이김밥?
아니, 저기 처음에 운전만해 처음에 시작할 때 저기 가운데 분이 박수를 저렇게 쳐주시는 거예요, 박수를.
어디? 어디, 누구세요? 누구세요? 아, 저기, 와, 감사합니다.
저기 두 분이서 박수를 되게 이거 군대에서도 이렇게 안 쳐주시거든요, 요즘에. 근데 그렇게 쳐주시길래 제가 웃겨가지고 네, 너무너무 즐겁게 공연을 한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다음 곡으로 들려드릴 곡은 알고 있네요. <laughs> 네, 롤린이라는 곡 들려드릴 건데요. 이 노래는 응원법 한번 해볼까요? 해도 될까요? 네!
그래요?
잘 따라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저희가 앞에서 이렇게 응원을 많이 해주시면 저희가 엄청 힘이 되거든요. 조금 부끄러우셔도 오늘 이렇게 공연 보러 오셨으니까 같이 잘 따라해 주세요. 너무 쉬워요. 저희가 알려드릴게요. Rollin' Rollin' Rollin'이 반복될 건데 중간에 hey만 같이 외쳐주시면 돼요. 해볼게요.
네.
하나, 둘, 시작. Rollin' Rollin' Rollin'! Hey! Wow! 맞아요. 저기 가운데 그 머리 짧으신 여자분 너무 잘 따라해 주시더라고요.
어디 어디?
네, 제 눈에 딱 들어왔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시작. Rollin' Rollin' Rollin'! Rollin' Rollin' Rollin'! Rollin' Rollin' Rollin'! 하나 하고 rolling in the deep.
와!
너무 귀여운 게 뭔지 알아요? 저 애기 친구들이 보여요. 어린 친구들이 되게 열심히 따라해주고 있는데 애기들 안녕.
그러네.
너무 귀여워요.
그럼 저희 이렇게 너무 연습을 잘해주셨으니까 바로 이어서 가봐도 되겠죠?
네.
네, 이어서 Rollin'이라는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홍은지 예쁘다! 미유나 섹시하다!
BBGIRLS, you ready?
롤린 대박!
나를 잊지 못해 baby. 날 보며 환히 웃던 너의 미소에 I'm fall in love but 너무 쪽팔림에 한마디 말도 못해 baby. I wanna you. 너의 눈빛은 날 자꾸 네 곁을 맴돌게 해. Just only you. 같은 내 맘이 어느새 무너져 버려 because of you. 너의 생각뿐이야. 나도 미치겠어. 너무 보고 싶어. 자꾸 초라해지잖아 내 모습이. 그대여 내게 말해줘. 기다리고 있잖아 baby. Just only you. 기다리고 있잖아 baby. Just only you. I just wanna be with you. 오늘 밤이 가기 전에 I can feel you. 좀 더 다가와줘. Tonight I live for you. You wanna touch me up. 그래서 뭘 고민해버려. 아닌 척 모르는 척 하다가 내게 너 지금 말해봐라. I wanna you. 너의 눈빛은 날 자꾸 네 곁을 맴돌게 Just only you. 끝없이 내 맘이 어느새 무너져 버려 because of you. 너의 생각뿐이야. 나도 미치겠어. 너무 보고 싶어. 자꾸 초라해지잖아 내 모습이. 그대 자꾸 숨기려 하지 마요. 아닌 척하지 마요. 온종일 난 그대 생각을 잠긴 채로 나 이대로 기다리고 있어. 기다리고 있잖아 baby. Just only you.
너무 더워요.
감사합니다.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헤이를 크게 외쳐주셔서 기 받았죠, 여러분?
네, 완전.
네.
네, 여러분. 이렇게 베스파 행사에 초대해 주셔서 저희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희 다음 준비한 공연은 뭐가 있죠?
LEMONADE? 천천히 물 드세요.
네, 물 한번 먹어볼까 봐요.
네, 물 한번 먹고.
저희가 이렇게 베스파 동호회 행사에 참여하게 돼서 일단 너무 기쁘고요. 저도 베스파 타봤거든요.
얼마나 안 타봤어요? 저 안 타봤어요.
아, 진짜요? 베스파를 안 타봤어? 베스파가 최고잖아요.
지금 한번 타볼까요?
지금. <laughs>
오늘 의상에 타면 너무 멋있을 것 같지 않아요?
네, 너무 좋아하는 이렇게 브랜드에 저희가 행사가 초대가 돼서 일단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기쁘고요. 이제 마지막 곡이에요. 네. 치맛바람이라는 곡을 준비해봤습니다. 네, 신나는 곡이니까요. 같이 즐겨주시고요. 혹시 모르니까 앵콜곡도 준비는 해왔거든요. 일단 마지막 곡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브브걸이었습니다.
브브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know what it is.
We're gonna be someone yeah.
Ready? We are
불어와 두 볼을 스칠 때 괜히 나 왜 두근거려 왜
This is my way.
Your eyes on my mind. 눈 떼지 못해 널. 우리 오늘 밤 gonna let you go.
You make me know.
바람 불어와 두 볼을 스칠 때 괜히 나 왜 두근거려 왜
너밖에 또 이 밤 빛나는데
Don't be 난 없어 무서운 게.
앵콜.
아, 앵콜을 안 하고 할 수가 없어요, 진짜.
아니, 앵콜을 이렇게 크게 해주시는데 저희가 앵콜을 안 하고 가면 또 그게 좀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희 앵콜 하고 가도 될까요?
맞아요.
좋아요.
제가 지금 앵콜로 부르려고 하는 노래가 저희가 작년에 냈던 LEMONADE라는 곡인데요. 이 곡이 왠지 올 여름에 잘 될 것 같단 말이에요, 제가 보기에는. <laughs> LEMONADE 노래가 차에서 들으시면 정말 좋은데 이거 타시면서 들으셔도 너무 좋을 것 같거든요, 제가 생각하기로는. 한번 오늘 들어보시고 playlist에 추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희 LEMONADE 들려드리겠습니다.
이유나 섹시하다! 이영누나 최고다!
Boy, you're my lemonade. 저 촉수는 짜릿한 느낌. Sour and then you're sweet. 한마디로 널 해석은 못하지.
You are my lemonade.
좀 더 달콤하게.
You got the lemonade. 내게 다가와줘.
네, 멋진 무대, 멋진 노래 불러주신 우리 브브걸에게 다시 한번, 우리 브브걸님들 잠시만 시간을 좀 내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네, 아주 특별한 시간을 좀 가져볼까 합니다. 네, 오늘 우리 너무너무 멋진 무대 보여주셨는데요. 오늘 여러분들이 내신 럭키 드로우 하나씩만 뽑아주고 가라고 한번 부탁을 드려볼까 하는데 괜찮으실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제 곁에 계신 유나님께서 먼저 하나 뽑아볼까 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넣어주셨는데요. 하나 뽑아주십시오. 네, 유나 예쁘다. 네, 네, 직접 한번 호명해 주십시오.
127번.
127번. 아, 네, 127번. 네, 127번. 저 흰 모자를 쓴 분이신데요. 네, 유나님이 뽑아주셨으니까 쿠시타니 오프로드 티셔츠 한 20만원 상당의 티셔츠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아, 유나님이 뽑아주셔서 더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번엔 민영님이 하나 뽑아주시겠습니다.
민영 누나 24번! 24번! 여신 김민영! 민영 누나 이쁘다!
네, 호명해 주십시오.
98번.
198번. 아, 네. 저기, 네, 또 모자를 쓰고 오셨는데요. 네, 198번. 자리에서 한 번만 더 일어나 주십시오. 아, 198번. 네.
와, 축하드립니다.
네, 엔들런 헬멧과 선글라스를 세트로 두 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뭐 금액은 중요한 게 아니지만 약 30만 원 상당의 선물이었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은진, 네, <laughs> 은진님, 네, 은진님 뽑겠습니다.
홍은지 사랑해! 은진아!
네.
나도 사랑하는데 209번입니다.
네, 저기 계십니다. 네, 우리 은진님이 뽑아주신 분에게는 인스타 360에서 오토바이 액션캠 75만 원 상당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멋진 무대와 멋진 럭키 드로우까지 뽑아주신 브브걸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아, 고쳐주십시오. 네, 세 분 다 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